안녕하세요. 육아하는 영스쌤 제니입니다. 오늘은 유닛 9 조동사 must, should에 관련된 영작 페이지 47, 47쪽을 시작해 볼게요. 1번 너는 교통규칙을 따라야 한다 라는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너는 1번 따라야 한다 2번 교통규칙을 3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너는 이렇기 때문에 you 다음에 따라야 한다라는 말은 강제적인 거잖아요. 교통규칙을 따라야 하는 거는 강제적으로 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강한 느낌의 must 쓸게요. Must follow. You must follow. 다음에 교통규칙은 the traffic rules거든요. 여기에다가 the traffic rules. 자, 그러면 you must follow the traffic rules. 이렇게 해서 너는 교통규칙을 따라야 해. Must follow에서 follow는 삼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뒤에 the traffic rules가 또 불어오는 삼형식 문장입니다. 다음 2번 그는 5시까지 숙제를 끝마쳐야 한다. 그는 1번 숙제를 끝마쳐야 해 라고 했으니까 끝마쳐야 한다 2번 숙제를 3번 5시까지 4번 이렇게 되죠. 그럼 그는 이라고 했으니까 he 다음에 끝마쳐야 한다 have to라는 동사를 여기 조동사를 한번 써볼 거거든요. 그럼 have to는 얘는 3인칭 단수일 때는 have가 has로 바뀌어요. 그래서 has to finish로 바꿔주죠. He has to finish. 그 다음에 숙제는 숙제인데 누구 숙제냐? 그의 숙제이기 때문에 his homework 이라고 앞에 소유격을 쓰셔야 돼요. His homework. He has to finish his homework. 그 다음에 5시까지 이라고 했으니까 by 5 이렇게 되는 거죠. He has to finish his homework by 5. Has to finish가 삼형식 동사로 쓰였고 by 5는 묶어줍니다. 부사구고요. homework이 목적어로는 삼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에 너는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어. 볼까요? 너는 1번 다이어트를 하다라는 속어 표현이 있고 on a diet 라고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할 필요 없어. 한 번에 같이 봅시다. 너는 이라고 했으니까 you.
자, 너는 이유 없고 다이어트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했기 때문에 할 필요가 없으면 don't have to를 쓰거든요. Don't have to. You don't have to. 그 다음에 다이어트를 하다 go on a diet 이렇게 쓰면 됩니다. 그래서 you don't have to go on a diet 는 너는 다이어트 할 필요 없어 라는 말이 되는 거고 don't have to는 조동사처럼 취급하시면 되고 이때 go는 일형식 동사로 쓰였고요. on부터 다이어트가 전치사구, 부사구로 쓰이는 거죠. 네, 전체적으로 그냥 go on a diet 하면은 다이어트를 하다 라는 뜻입니다. 다음 4번. 너는 네 남동생과 싸워서는 안 돼. 너는 1번. 싸워서는 안 돼. 2번. 네 남동생과 3번이죠. 너는 이라고 했으니까 you. 뭐 해서는 안 돼 했으니까 must not 쓰면 되죠. You must not. 다음에 네 남동생과 싸우다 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싸움을 하는 거는 fight 라는 동사를 쓰는데 누구누구와 싸우다 할 때는 fight 뒤에 전치사 with를 같이 풀어섰습니다. 그래서 fight with 덩어리로 외워주시면 돼요. Fight with. 이게 전치사랑 같이 써서 쓰이는 동사들은 꼭 전치사랑 같이 외워주셔야 나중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you must not fight 이렇게만 외우지 마시고 fight with에서 누구누구와 싸우다. You must not fight with 바로 쓰면 뒤에 네 남동생이라고 했으니까 your brother 되겠죠. Your brother. 전체적으로 you must not fight with your brother 하면은 너는 싸워서는 안 돼. 너의 남동생과 하는 말이고 must not 뒤에 fight with 이렇게 같이 보시면 되고요. Fight with의 fight는 우리가 이런 식으로 볼게요. 뒤에 with부터 brother를 묶어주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식 문장 구조입니다. 다음 5번 그는 몹시 가난함에 틀림없어. 그는 1번 뭐뭐 함에 틀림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몹시 가난한이라는 것과 임에 틀림없다가 합쳐진 거거든요. 얘는 그래서 뭐뭐 임에 틀림없다 2번 몹시 가난한을 3번으로 볼게요. 그는 이었기 때문에 he 틀림없다라는 말은 우리가 강한 추측이기 때문에 must라는 조동사를 써요. 그 다음에 임에 틀림없다라고 했을 때는 가난하다라는 말은 가난한이라는 형용사하고 이다라는 비동사가 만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다에 해당하는 비동사를 동사로 쓸 거예요. Must be. It must be. 그 다음에 몹시 가난한 이렇기 때문에 very라는 가난한을 꾸며주는 very를 쓸 거고요. 그 다음에 poor이라는 가난한이라는 형용사를 씁니다. 전체적으로 he must be very poor. 그는 가난함에 몹시 가난함에 틀림없어. 이때 must 뒤에 be는 이형식 동사로 쓰여서 poor이 보어로 오는 이형식 문장 구조예요. 다음 6번.
그녀가 콘서트에서 피아노를 쳐야 하니? 자, 그녀가 하고 피아노를 쳐야 하나요? 같이 보셔야 되죠. 제가 계속 얘기 드렸는데 여기 물음표가 있을 때는 주어랑 동사를 한 번에 같이 생각하셔야 되기 때문에 그녀가 피아노를 쳐야 하나요? 를 말할 때 한 번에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니까 피아노를 쳐야 해 라고 했을 때 must라는 조동사를 이용하라고 적혀있기 때문에 must를 이용한다면 must she play the piano? 이렇게 되겠죠. Must she play the piano? Play the piano가 피아노를 치다 라는 숙어 표현이기 때문에 must she play the piano? 하면은 그녀가 피아노를 쳐야 하나요? 콘서트에서 얘가 두 번째거든요. 그러면 콘서트에서는 영어로 at the concert예요. 그래서 at the concert 이렇게 되는 거죠. 전체적으로 must she play the piano at the concert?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이때 play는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after concert 묶어가지고 부사구가 되기 때문에 피아노가 목적어가 되는 거고 3형식 문장 구조다. 다음 7번. 제가 지금 병원에 가야 하나요? 제가와 병원에 가야 하나요가 한 번에 떠올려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을 두 번째로 쓸 건데 일단 여기 보니까 should 쓰라고 돼 있죠? 그러면은 당연히 가야 하는지 묻는 거기 때문에 should I, 제가라는 말은 내가라는 뜻이니까 I 쓰시면 되고요. Should I, 우리가 병원에 가다 라는 말은 go to see a doctor 이라는 숙어 표현을 쓸 수 있어요. Go to see a doctor, go to see a doctor 여기 보이시죠? 그럼 전체적으로 should I go to see a doctor? 이렇게 되는 거죠. Should I go to see a doctor? 이렇게 되고 지금이라기 때문에 now 이렇게 됩니다. 전체적으로 should I go to see a doctor now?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go는 일형식 동사고요. 뒤에 to see는 나중에 이제 부사적, 목적 막 이런 거 배우는 거 있는데 일단 이거는 하기 위해서 가다 이렇게 의미하시고 전달하시면 되고 이때 see는 3형식 동사거든요. 뒤에 a doctor이 목적어로 따라 붙은 거예요. 전체 문장의 동사는 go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봐주시면 되겠어요. 다음 밑에 보면은 표가 있고 그 표에 대해서 영어로 말을 하는 게 있는데 must를 이용해서 주어진 표현에 맞게 단락 완성하기라는 문장이 문제가 있죠. 거기 보면 my house rules라고 되어 있어요. My house rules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제 집 안에서의 규칙이죠, 규칙. 그래서 my house rules, 우리 집의 규칙 이렇게 되는 건데 있으니까 모두가 지켜야 할 것, dad, 아빠, mom, 엄마, I, 내가 지켜야 할 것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모두가 지켜야 할 것들은 get up early, 일찍 일어나다 라는 말이죠. Get up.
한 덩어리의 동사로 보시고 1형식 동사고요. Not skip breakfast, not skip breakfast. 아침을 건너뛰지 마라 했으니까 아침을 꼭 먹는 거죠. Skip 이 3형식 동사거든요. 그 다음에 breakfast 목적어로 오는 거고 clean each room 이라고 했어요. Clean each room 그래서 각 방을 청소하다. 네, clean 3형식 동사로 쓰인 거죠. 다음에 아빠 부분에서 wash your car 이라고 했으니까 세차하다 라는 표현이고 wash는 3형식 동사로 쓰였고요. 다음에 water the flowers 해서 water 3형식 동사로 쓰였고 식물, 꽃에 물 주다 라는 표현이고 feed the dog 해서 강아지한테 먹이를 주다 라는 표현에 강아지 밥 먹일 때 쓰는 표현이죠. Feed the dog 해서 얘는 3형식 동사다. 얘 dog가 목적어로니까. 그러면 옆에 문제 보면서 한번 문장 만들고 마무리할게요. Our family has some house rules. Our family, 우리 가족은 has some house rules. 가지고 있다. 몇 가지 집안의 규칙들을 이라고 했어요. House rules. Has는 3형식 동사고요. 그 다음에 we must get up early in the morning. 했어요. 자, 우리 모두가 지켜야 할 것들이 아까 all 해가지고 적혔었거든요. 그 부분에서 get up early, not skip breakfast, clean each room 이라는 문장들이 있었기 때문에 걔를 이용해서 만들면 우리는 일찍 일어나야 해, 아침에 라고 해서 we must get up early in the morning 되는 거죠. 우리는 일어나야 해, 일찍 아침에 이 순서로 쓰면 되고 다음에 we, 우리는 해선 안 된다. 건너뛰어서는 안 된다. 아침 식사를 이었거든요. 그래서 we must not skip 하면은 건너뛰다. 건너뛰어서는 안 된다. 뭐를? 아침을 해서 우리는 아침을 걸러서는 안 돼 라는 말이 아침을 거르다가 skip breakfast가 아침을 거르다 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we must not skip breakfast 이렇게 되는 거죠. 다음에 세 번째 house rules는 we each room에서 각자의 방을 청소해야 해. 그렇기 때문에 we must clean each room. 그래서 우리는 청소해야 해. 각자의 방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clean each room, 각자의 방을 청소하다. 다음에 아빠, dad, 아빠는 wash your car, 아까 세차해야 해 한다는 표현이었었거든요. Wash your car 세차하는 거고 dad must wash a car 이렇게 돼가지고 아빠는 세차를 해야 해요. Wash your car, 세차하다. 다음에 mom must, 엄마는 아까 식물에 꽃에 물 주는 거였거든요. Mom must Water the flowers. 이거였죠. Mom must water the flowers. 그래서 엄마는 물을 주셔야 합니다. 꽃에 이렇게 되는 거고, 다음 마지막으로 나는 강아지에게 먹이를 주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I must 밥 주는 거죠. Feed the dog 이렇게 되는 거죠. I must feed the dog 이렇게 가지고 나는 밥을 줘야 해 강아지에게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조동사 must, should 부분 다 했고요. 다음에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 파트에서 만날게요. 바이바이.